이 체계는 전 이상이라고 생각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365mc 운영팀 김미리라고 합니다. 365mc에서 안전관리위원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수술을 좀 하기 위해서 교육부 프로세스가 먼저 토대가 되어 있거든요. 그 토대를 가지고 그 안전관리자들이 현 상황에 대해서 파악하고 개선하기 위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런 내용들을 다 같이 회의를 통해서 공유하면서 같이 고민해주는 그리고 해결해주는 위원회가 바로 안전관리위원회입니다. 워싱을 관리하는 부분이 제일 핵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수술하고 난 기구들은 세척 과정을 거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물질을 제거해야 되는 과정을 거쳐야 되거든요. 그 이물질을 제거하는 과정을 거치는 워싱 작업이 꽤나 디테일하고 어렵고 이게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질 관리를 하고 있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을 토대로 볼 수 있는 눈과 생각 그리고 판단까지, 그 이후에는 개선 방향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정리하는 것, 그 다음에 파트너들에게까지도 소통하는 부분, 모든 것을 아우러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하는 역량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때의 수술을 할 때의 방법이나 프로세스들은 수술을 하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시고 또는 안전에 관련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질문하시고 그랬었는데, 지금 제가 체감할 때 드는 고객님들은 이렇게 해주는 부분에 있어서 놀랍다, 그리고 안심이 된다, 이런 멘트로 약간 뉘앙스들이 많이 바뀌셨어요. 365mc의 안전에 있어서는 많이 신뢰하시는 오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체계적인 부분이라든지 프로세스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365mc를 따라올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엄청 디테일하고요. 그 다음에 체계적이고 그 프로세스만 운영되는 게 아니라 이후에 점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이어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게 머물지 않고 또 발전하고 또 바뀌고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체계는 저는 대학병원급 이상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365mc의 장점은 체계라고 생각합니다. 강력한 체계예요. 확실히 고객님들이 믿고 수술을 받을 수 있는, 저희가 강조하는 지방 하나만이라는 이 타이틀을 더 확실하게 운영하는 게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안전관리는 나에게 기본이다. 너무 쉬워서 기본이었으면 좋겠지만은 참 지키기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지만 안전 문제 관리와 해결의 기초 부분은 기본부터 다시 확인하는 과정을 반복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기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문제를 미리 또 발견하고 예방하기도 하는 그런 액션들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함께 안전한 수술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이 서포트하고 또 다른 리더들이 많이 서포트하고 지점의 안전관리자들도 서포트할 거니까 우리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고요. 항상 응원하고 있다라는 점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laughs>